오늘은 8월 21일 비가 내리는 빗소리가 듣기 좋은 토요일입니다. 주말들 잘 쉬시고 계신가요? 내가 목요일날 올렸나? 8월 19일 목요일 날에는요, 270만원의 매도, 3,400만원의 매수, 한 3,200만원에 3천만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늘렸습니다. 실현손익은 34,000원, 실현수익률은 1.23% 정도 되었다. 8월 20일 금요일이었죠? <clears throat> 금요일 날에는 매도 78만원, 매수 한 2,840만원, 한 2,800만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늘렸습니다. 실현손익은 4,800원, 실현수익률은 0.63% 정도 되었다. 돈 먹는 개미는 작년 8월 15일 광복절을 맞이하여 유튜브를 시작하였는데요. 지금 1년이 지났죠. 1년하고 이제 며칠이 지났습니다. 와이프는 돈도 안 되는 거 골방에서 뭐 하고 있느냐, 때려쳐라. 때려쳐라. 창피하다. 창피하다. <laughs> 창피하다. 영상 올려봐야 한 100명 보고 있는 거, 그거 뭐 들어 하냐. 돈도 안 되고, 골방에 처박혀갖고, 뭐 들어 하냐, 뭐 들어 하냐. 창피하다. 때려쳐라, 때려쳐라. 그렇지만 돈 먹는 개미는, 유튜브가 취미생활이죠. <laughs> 돈 먹는 개미는 주식도 취미생활이고요. 주식은 한 26년, 이제 27년째 접어드는 그런 취미생활이죠. 취미생활. 27년 동안 주식 투자를 취미생활로 하면서요. 무엇을 상상하든지 그 이상을 벌어들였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배당으로 받은 돈만 해도 5억이 넘는다고. 5억 원이 넘는다. 26년 동안 배당으로 받은 돈이 5억이 넘는다. 이거 보니까 우리 진웅님 목소리가 야 빠져듭니다. 막 이 한화생명을 좀 봐달라고. <laughs> 한화생명을 봐달라고. 댓글도 별로 없는, 이 돈 먹는 개미한테 와서 막 댓글을 이렇게 막 하루에 3개씩 남겨주고 막 이래요. 돈 먹는 개미님 너무 답답합니다. 한화생명, 어떨까요? 한화생명이 진을 빼네요. 조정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네요. 개미가 주포를 이길 순 없잖아요. 목소리가, 야, 빠져듭니다. 막 뭐, 칭찬도 했다가. <laughs> 3일 전. 이게 일주일 전이고요. 3일 전에 한화생명 안 봐준 삐짐. 야, 오늘 한화생명 얘기를 합시다. 한화생명. 한화생명 얘기를 해요, 진욱씨. 댓글이 너무 없으니까요. 한화생명을 오늘 살펴보는 대신에 댓글 좀 매일 남겨달라. <laughs> 댓글 좀. 한 세네 개씩 남겨도 된다. 세네 개씩 남겨도 된다. 세네 개씩 남겨도 된다. 댓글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좀. 주식 투자도 취미생활이고요. 우리의 생명의 얘기가 나오니까, 돈 먹는 개미는 호기심도 많고요. 도전하는 것도 많고요. 재미있죠. 돈 먹는 개미가 보험팔이도, 돈 먹는 개미는 보험팔이도 한 3, 4년을 했습니다. 우리 애청자님들은 보셨죠? 내가 월급도 다 깠잖아. 월급 받은 거, 시작해갖고 월급 받은 거. 내가 2012년 1월서부터 한 것 같아. 2012년 1월서부터, 생명보험 판매 자격증, 화재보험 판매 자격증, 이 변액보험 판매관리사까지 따갖고, 내가, 2012년 1월서부터, 보험팔이를 한 3, 4년 정도 했어요. 우리 애청자님들 보셨잖아? 월 한 달에 한 돈 1,000만 원씩 버는 거, 취미생활로 돈 1,000만 원씩 벌었죠? 보험팔이 하면서. 주식도, 보험팔이 하면서, 아니, 주식도 취미생활 하면서, 한 돈 1,000만 원씩 벌잖아요. 주식도 취미생활일 뿐이고요. 보험팔이도 취미생활일 뿐이었다. 지금 이 유튜브도, 그러한 관점이죠. 취미생활이죠. 유튜브도, 뭐 아프리카 BJ들처럼, 생계형이 아니죠. 돈 먹는 개미한테는, 지금 이 영상을, 하는 것이, 생계형이 아니고 장기적 투자, 20년, 30년에 걸친 그런 장기적 투자 관점입니다. 1년 동안 돈은 안 되었고요. 구독자도 지금 한 700명 됐나? 뭐 구독자도 늘지 않고, 댓글도 없고, 조회수도 뭐 100다리, 200다리 찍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돈도 안 되고, 와이프는 창피하다, 창피하다, 때려쳐라, <laughs> 때려쳐라 라고 얘기하지만, 돈 버는 개미는 주식일지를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으로 남기는 그런 추억이 되었죠. 1년 동안에 돈 먹는 개미가 1년 동안에 하루도 빠짐없이 지금 이렇게 수익 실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렇게 영상으로 남아서 뭐 한 3년 동안 이렇게 매일같이 한 5,000원, 33,000원, 뭐 30만 원, 뭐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 실현하는 거 해갖고 뭐 한 손익금액 한 10억, 10억 정도 찍으면 뭐 책도 하나 낼 수 있지 않겠어요?
뭐 너 이거 거짓말이냐 하지 않을 거 아니야. 매일같이 까니까, 매일같이 실계좌 까니까 너 이거 거짓말 아니야? 이러는 거 아니잖아. 조작한 거 아니야? 이러지 않을 거 아니야. 한 3년 동안 5,000원씩, 3만 원씩, 30만 원씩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다가 손익 금액이 한 10억이 되면, 10자리 숫자, 수익 실현한 금액이 한 10억이 되면 그래도 뭐 책도 하나 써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 주식 일지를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남기는 추억이 됐습니다. 1년 동안에. 그러면서 또 우리 애청자님들, 우리 또리님 뭐 등등 해서 그래도 우리 애청자님들 또 얻었잖아요. 재미있잖아. 꼭 돈으로 연계시키지 말아라. 모든 결과를, 물론 돈 먹는 개미는 돈이 안 되는 일은 하지 않지만 꼭 뭐 생계형처럼 하면 고통스럽죠. 고통스럽죠. 8월 20일. 아, 아파요. <laughs> 아파요. 아, 백다리 하나도 없고, 평가 수익 난 거 백다리 하나도 없고, 이 쓰레기 잡주들 가지고 지금 이 벼락을 다 쳐맞으면서 그러고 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 진웅님 매일, 예, 이렇게 좀 남겨줘. 댓글 좀. 한화생명만 하지 말고 점심 식사 맛있게 했나요? 저녁 식사 맛있게 했나요? 편안한 밤 되세요. 이렇게 하루에 3개씩 이렇게 댓글 좀 남겨주시라. <laughs> 한화생명 안 봐줘. 삐짐. 일단 생명에 얘기하려면 보험팔이 한 3, 4년 정도는 얘기해야 생명에 대한 주식을 얘기하겠죠? 돈 먹는 개미는 주식을 내가 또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잖아. 삼성생명 종신보험 2억 원짜리 20년 납입을 완료하였다. 돈 먹는 개미가 보험팔이를 한 것은 흥국생명이고요. 그 이전서부터도 보험에 대한 것이 이게 유태인들의 이런 경제 성공 이런 책들을 좀 읽어보시면 유태인들은요 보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 거 한번 읽어보셔. 유태인들은 저 한 15살 되면 일가 친척들이 한 돈 1억 원 모아줘요. 한 20명이 일가 친척 한 20명이 한 500만 원씩만 모아도 한 돈 1억 되잖아. 그러니까 한 15살 정도 되면 이제 15살이 종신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연령이 되는 겁니다. 나도 지금 오래돼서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14살은 가입이 안 돼. 뭐 이거 그런 거 왜 그러냐면 애들 어린애들 막 내 자식인데도 때려 패 죽이고 하는 애들 있잖아. 좀 정신병자 애들. 좀 이 사회 부적응자 애들 그런 애들 많잖아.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 아동학대 이런 거.
근데 이 종신보험을 한 7살짜리를 한 10억 원 들어놓고 그러면 친자식이라도 죽여버린다. 어? 한 7살짜리에 죽여버리는 거야. 그리고 10억 돈 욕심 때문에 돈에 눈이 가버리는 거지. 어? 내 자식인데도 한 7살짜리 애한테 한 10억짜리 종신보험 들어놓고 애 죽여버린다. 그러면 10억 받잖아. 그래서 종신보험은요, 애들은 못 들어요. 애들은 못 들고 내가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해도 내가 도망을 갈 수 있든지 좀 대응을 할 수 있는 한 15살 정도. 15살이면 몇 학년이야? 한 15살 정도 되면 그 등치 큰 애들은 거의 성인만 하잖아. 그러니까 15살서부터가 들 수 있어, 종신보험을. 그때가 가장 쌉니다. 15살짜리 애가 죽을 확률이 뭐 얼마나 되겠어. 어? 80 먹은 노인네보다 15살짜리가 죽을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 그러니까 종신보험은요, 15살에 드는 것이 가장 싼 거고요. 유태인들이 또 보험도 좋아해요. 돈이 많잖아. 세계 경제를 주물락주물락거리는 게 유태인이잖아요. 요번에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거 지금 설계한 애들도 유태인이라는 소리가 있잖아. 유태인들은 15살이 되면요, 종신보험을 들고 그 다음에 친척들이 한 1억 원에서 부자들은 한 10억까지 모아줘. 그러면 그 15살짜리 애 통장에 한 1억에서 10억 꽂히는 거야. 친척들이 십시일반해서 모아서. 그러면 그 15살짜리 애랑 그 부모랑 같이 주식 투자도 해보고 금 투자도 해보고 부동산 투자도 해보고 뭐 이렇게 이제 돈을 불려나가는 거야. 그 15살이 한 20살, 25살만 돼도 10년만 지나도 그 십시일반으로 모아준 그 돈으로 얼마나 많이 불릴 수 있겠어. 이 유태인들은 아주 이 사리가 굉장히 밝은 애들인데. 그래서 유태인들은 세계 경제를 주물락거립니다. 아, 그냥 오늘 빨리 합시다. 이제 이것만 얘기하고 막 또 저기 뭐야 오늘 우리 콜마 B&H를 우리 전주한타님이 이걸 왜 물렸어? 444인데. 응? 콜마가 우리 콜마 이거 444에 사갖고 한 5, 6만 원에 팔았잖아. 이거 콜마 계열이잖아. 이거 B&H. 이거 나중에 살펴봐요. 롯데쇼핑은 어저께 얘기해봤고, 이거 롯데쇼핑도 좀 자세하게 얘기해보자. 오늘 한화생명을 하도 울어대니까. 이거 울어댈 거 뭐 있어? 이거 1440원짜리가 이거 3배 됐는데 이거 뭐 울어댈 일이 뭐가 있어 이게? 에? 그 한화생명을 왜 어디에 들어가신 거야? 이거 거의 변동 상황도 없는 거 가지고 이거 왜 그렇게 울어? 어? PBR이 0.21배. 내일 당장 망하면은 15,000원 주고, 어? 배당 수익률도 한 1% 주는구만. 이거 왜 우는 거야? 왜 우는 거야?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지. 뭐 왜 우는 거야 이거? 왜 우는 건지를 알 수가 없네.
아, 장기적으로 생각하시라. 근데 나는 이런 거 동전주 이런 거는 안 건드려. 1,000원짜리 이런 거는 안 건드려. 아니, 생명을 하려면 삼성생명을 하지 뭐더러 한화생명하고 있어. 응? 아, 우리 누구야? 우리 진웅님. 장기적으로 생각하셔. 그 생명하려고 그러면은 저기 삼성생명을 사지 부터 한화생명을 사갖고 있고. 이게 PBR이 0.2배인데 한국전력이랑 똑같은데 이걸 들고 왜 내가 그랬지? 내가 우리 공부님한테도 1년 전에 아니 삼성생명 들고 왜 고민하고 왜 울고 있어? 똑같은 말이야. 똑같은 말이야. 이게 지금 PBR 0.21배 내일 망하면 15,000원 주고 배당도 한 1% 주잖아. 아, 근데 이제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냥 장기적으로 생각하시라. 돈 먹는 개미가요. 지금 당장 보험회사들한테 가서 내 여태까지 든 보험을 해지하면 한 2억 8천 정도 나오더라고. 2억 8천만 원. 한 20년 동안에, 그 납입한 보험료야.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100만 원, 이렇게 푼돈들이 모여갖고 2억 8천 되는 거야. 해약 환급금이 2억 8천이야. 2억 8천이야. 푼돈이 쌓여서 목돈이 되고. 장기간을 봐야지. 보험 계약 들어놓고 그거 매일 쳐다보는 사람 있나? 어? 내가 언제 죽을까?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 종신보험 들고? 종신보험 들고 내가 어떻게 죽으면 2억 나오는데, 아, 내가 어떻게 죽지? 내가 언제 죽지? 이거 맨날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나? 아, 뭐 이런 거는요, 한화생명 이런 거는, 하루하루 이렇게, 그런 거를 하려고 하면 이거 사면 안 되지. 응? 이자율이 만약 올라가면 말입니다. 이런 생명이나 화재가 참 좋아져요. 그거 왜 그러냐면, 이 보험 상품에서 공시율이랑 최저 보증이율이 있죠. 지금 거의 적용되는 거는 이자율이 0%니까 최저 보증이율들이야 다. 그러니까 뭐 말하자면 종신보험의 최소 보증이율이 뭐 한 4% 정도 됐다. 그러면 원래 공시이율은 뭐 한 7% 8% 됐다고. 우리가 이자율이 좋을 때 연금 같은 거 들잖아요. 그러면 공시이율은 막 7% 8%였어. 그 당시 때. 근데 지금은 다 이제 최소 보증이율 2%, 어? 그다음에 좀 좋은 상품들은 한 4% 5% 뭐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자율이 좋으면 보험 상품이 굉장히 좋아져요. 이자율이 좋으면. 이 이자율은 또 할인율이잖아요. 어떤 기대치를 나눌 수 있는 할인율이잖아. 이것도 얘기하려면 이 할인율만 갖고도 1시간 걸리잖아. 그러니까 이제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은 이 할인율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실 거고, 가방끈이 좀 짧으신 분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이자율이 높아지면, 지금 이자율이 높아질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그것도 쉽지가 않잖아. 뭐 테이퍼링 얘기 나오지만 쉽겠냐고. 지금 이자율 올리면 지금 한계 기업들, 좀비 기업들 다 망하고, 어? 빚 많은 가게들 지금 그냥 지금도 꼴깍꼴깍 하고 있는데 다 숨 넘어가겠지. 이게 쉽지가 않아. 올라가 봐야 뭐 0% 된 이자율에서 뭐 올라가 봐야 뭐 얼마나 올라가겠어? 뭐 한 10%씩 올리겠어? 이런 보험 상품이요. 지금 이자율이 만약 시중 이자율이 한 10% 된다 그러면 굉장히 좋아져. 상품도 굉장히 좋아지고 생명이나 화재나 이런 보험회사들의 주가도 굉장히 날아갈 거야. 근데 이런 생명회사나 이런 화재보험 이런 데가 화재는 좋아. 화재는 요즘에 붙었잖아. 좀 모멘텀 붙고 요즘에 사람들이 안 돌아다니니까 차 사고도 많이 안 나고 또 손 졸라 씻으니까 감기가 없어. 폐렴도 없어. 폐렴도. 그냥 오직 코로나야. 어? 델타 변이만 있는 거야. 감기도 없어. 손도 졸라 잘 씻고 손도 한 3일에 한 번씩 씻던 놈들도 매번 씻잖아 이제. 좋은 습관이지. 감기도 안 걸리고 폐렴도 없고. 어? 이런 생명이나 이런 화재는요. 아, 그럼 차라리 화재를 갖고 있지 그랬어. <laughs> 생명 말고. 아, 이걸 왜 한화생명이야? 삼성생명 놔두고. 어? 삼성전자 많이 가지고 있는 삼성생명 놔두고 왜 한화생명이야? 아, 이런 거는 고민하지 마시라. 이거 내가 1년 전에도 내 1년 전 영상 돌아가서 찾아봐봐. 삼성생명 나오는 거 찾아봐봐. 그러면 내가 공부님한테 얘기한 거 있어. 삼성생명 4만원 5만원 하는데 그거 왜 고민하고 있어? 어? 5만원에 샀는데 그거 뭐 저기 좀 몇천 원 떨어졌다고 고민할 게 아니지. 아, PBR이 0.1배 뭐 한국전력이야? 어? 이거 15,000원. 얘네 한화생명이 저거잖아. 63빌딩이잖아. 어? 요즘에 불꽃놀이도 안 하잖아. 1년에 한 번씩 하는 거. 어? 이번 연말에 좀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우리 진웅님도 오든지 여기 한화생명 저기 63빌딩 파빌리온에서 조촐하게 좀 저녁 먹을 건데 그거 갖고 있잖아. 한화생명이 63빌딩. 어? 뭘 걱정해. 이거는 이렇게 생명이나 이런 거는 막 급등락하는 거 아니야. 급등락하고 이런 거면 석경 AT 같은 거 사. 석경 AT. 어? 아니 한화생명을 들고 왜 이렇게 울어? 이거는 그냥 보험 들듯이 그냥 팔려면 나오고 아니면은 그냥 10년 20년 뒤 봐야 되는 거다. 그렇게 막 움직이지 않아요. 남들 올라갈 땐 안 올라가고 남들 떨어질 땐 더 많이 떨어지는 게 이런 주식이다. 이런 주식이다. 삼성생명 봐봐. 삼성생명. 걔네 자산이 얼만데 삼성생명 봐봐. 근데 너무 이거 안정적이잖아. PBR이 0.1배, 한국전력 BPS가 15,000원, 배당 한 1% 주고.
이거를 오를지 안 오를지 어떻게 알아? 이거 우리 진웅님 이거 오르는 거는 시중이율이 10% 되면 졸라 올라. 지금 시중이율이 1%인데 한 10배. 어? 이제 담보대출 이자율 한 15%, 어? 신용대출 이자율 한 20%, 그리고 예금 이자율 한 10% 이렇게 되면은 한화생명 아마 한 3만 원 가 있을걸. 생명조 한 3만 원 가 있을걸. 이 이자율이 안 오르는 이상은 뭐 답이 없다. 답이 없다. 근데 그냥 배당 받으면서 뭐 안정적이라는 거지. 화재보험은 또 근데 화재보험도 생명이랑 똑같은데 화재는 좀 이슈가 있잖아. 사람들이 많이 그래도 여행을 안 다니니까, 물론 뭐 여행지 가면 사람이 많지만 이 자동차 사고도 굉장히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손해보험 이 가라 나이롱 환자 막 이런 부분들이 많잖아요. 나는 20년 동안 자동차 사고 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아, 보험료는 매일 올라. 매년 올라, 매년. 나는 자동차 보험을 들고 20년 동안 사고 한 번도 안 났는데 보험료는 매년 올라. 이게 나이롱 환자들도 많고, 조그만 접촉사고만 나도 씨발 그냥 그 병원에 그냥 입원해 갖고 그냥 뭐 저기 합의금 한 300에서 한 돈 1,000만 원씩, 소득 많은 놈들은 한 돈 1,000만 원씩, 소득 없는 놈들은 한 200에서 뭐 한 300만 원씩 이렇게 그냥 합의금 받으니까 보험료 맨날 오르는 거야. 사고 안 난 놈들이 병신인 거야. 어? 조그마한 접촉사고 나도 그냥 다 그냥 병원에 들어놓으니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못하게끔 이제 조금 이렇게 그냥 뭐 찍힌지 안 찍힌지도 뭐 범퍼는 원래 그냥 쿵쿵 하라고 있는 거야. 아, 범퍼가 무슨 뭐 보석이야? 자동차 범퍼가 보석이냐고. 자동차 범퍼는 원래 좀 쿵쿵 하라고 있는 거야, 그게. 근데 거기에 기스 났다고 그 멀쩡한 범퍼들 갈고 이제 이런 거를 법적으로 못하게끔. 그다음에 나일론 환자들 진짜 진단 한 3주, 4주 나오지 않는 이 2주 나오는 이 나일론 환자들, 이런 환자들을 이제 없애겠다는 그런 취지들이 나오기 때문에 화재로서는 이게 엄청난 거지. 새는 돈들이 엄청나거든, 이 나일론 환자들한테. 그러니까 화재는 그런 이제 이슈나 모멘텀이 좀 있으니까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거고. 이 생명의 이슈가 뭐가 있겠어. 생명의 이슈는 지금 1% 하는 이자율이 10% 가면은 10배 돼. 3만 원 돼. 3만 원 돼. 근데 지금 1% 하는 시중 이자율이 10% 되겠냐고. 이거를 뭐, 이걸 팔아야 될까요? 뭐, 이걸 어떻게, 뭐 한국전력 가지고 있으면서, 아니, 한국전력 팔아야 되나요? 이 얘기하는 거랑 똑같지. 어? 한국전력 팔아야 되나요? 아니, 한국전력도, 정책, 저기 뭐야, 전기요금 오르면 돼. 전기요금 현실화시키고, 이런 인기주의, 정치인들 이런 인기주의, 어? 이런 거 말고 그냥 현실화에 맞게 연동시키고, 그냥 이렇게 그냥 전기요금 딱 그 기업이잖아, 한국전력도. 수익 나게끔 전기요금 팍팍 올리면 저기 뭐 한전도 한 10만 원 가겠지. 전기요금만 팍팍팍팍 오르면. 한국전력 가지고 이거 팔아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뭘 어떻게 전기요금 오르면 되지. 한화생명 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뭘 어떻게 해. 이자율 10% 되면 10배 낸다니까. 지금 이자율 1%인데. 그런 종목이에요. 생명 종목은. 돈 먹는 개미. 변액보험 판매관리사도 있다. 2012년 1월 달에 시작했는데, 생명, 화재, 변액 한 방에 다 따버렸다. 이런 거 좀, 아줌마들은 변액 같은 거 한 두세 번씩 떨어진다. 아줌마들. 돈 먹는 개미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지점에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생명, 화재, 변액까지 싹 다 따버렸다. 돈 먹는 개미 머리가 좋잖아. 진웅님, 매일 좀 저거 좀 남겨. 댓글 좀 남겨. 아침, 점심, 저녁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진웅님. <laughs> 지금 시간 12시 50분이고요. 인생의 힐러 돈 모으는 개미였습니다.